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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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올라오셔도 됩니다. 편하게 중앙으로 가서 저희가 센터 표시해놨으니까 저렇게 가서 인사 올리면 되겠습니다. 아이, 좋습니다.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 강력하네요. 아이. 사진부터 찍도록 할게요. 오른쪽으로 먼저 조금만 뒤로 가실까요? 우리 친구들? 조금만 뒤로 가서 오른쪽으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이요. 오른쪽, 저쪽. 네, 조금만 서로 멤버끼리 붙어볼까요? 멤버끼리 조금만 촘촘하게. 네, 그리고 사선으로 한 번에 다 나올 수 있게. 네.
한 발만 뒤로 더 부탁드릴게요.
네, 전체적으로 한 발만 뒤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손가락 하트 한번 그려주시고. 하트 한번. 아, 좋죠. 환하게 한번 웃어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중앙 한번 볼게요. 정면. 네, 정면 봐주시고. 네, 손가락 하트 한번 그려주시고. 환하게 한번 웃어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왼쪽 한번 볼게요. 왼쪽 촘촘히 붙어주시고, 네, 대각선으로 한 번에 다 나올 수 있게. 아, 좋습니다. 네, 조금만 촘촘하게 붙어주시고. 네, 왼쪽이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수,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이크 드릴게요. 일단 인사 또 있잖아요. 또 우리 우리 또 인사. 이렇게 유선 마이크라서 거기까지 안 갈 수도 있어요. 한번 당겨보세요. 괜찮습니다.
아, 네네.
아, 충분합니까?
네, 가.
인사부터 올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뉴키드입니다.
아, 파이팅 좋습니다! 자, <laughs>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뭐 편하게.
네, 저희 뉴키드가 뚜에레스로 열심히 공연도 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남미 투어도 다녀왔고 지금 저희 뉴키드가 다음 곡 앨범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남미 공연하는 분들을 이제 한 달 넘게 이제 제가 사회를 본 적이 있거든요. 파이팅이 파이팅이 그분들은 쉬지를 않아요. 그냥 이게 좀 나쁜 말로 하면 너무 시끄러워요. 네, 파이팅이 너무 좋은데 갔다 오셨는데 남미 팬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파이팅이 파이팅이
네, 정말 남미 팬 여러분들은 파이팅이 넘쳐가지고 네, 저희가 정말 그 기운을 받고 오늘 공연도 파이팅 넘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파이팅 파이팅이
파이팅!
파이팅! 자, 마이크 제가 갖고 있을 테니까 마지막으로 귀엽게 화이팅 포즈 취하면서 무대에 한번 하러 가볼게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귀엽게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좋은 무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뉴키드였습니다.
아이, 좋습니다. 오늘 무대 왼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돼요. 오늘 무대 파이팅 있게! 네, 네, 남미 사람들처럼 해주세요. 남미분들처럼. 네, 안녕히 계십시오. 아유, 뭐, 제 따위한테는 인사 안 해도 돼요. 그냥 가셔도 됩니다. 저한테는 안 해도 되고. 에이, 빨리, 빨리 가요, 빨리.